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2023년 평택 책을 택하다 청소년 부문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고정순 작가의 옥춘당입니다. 고자동 씨와 김순임 씨는 작가의 할아버지와 할머니입니다. 기차역이 있는 작은 도시에 조부모님의 다가구 주택이 있었고 그곳에서 작가의 어린 시절 추억들이 펼쳐집니다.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할아버지와 낯을 많이 가리는 할머니는 다정한 친구였고 제삿날마다 할아버지는 옥춘당을 할머니 입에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을 찾은 할아버지는 시한부 판정을 받고 조용히 집으로 돌아와 평소처럼 생활하시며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후 혼자 남겨진 할머니가 보내는 오랜 시간의 그리움과 외로움이 독자의 가슴을 찡하게 만듭니다. 친근한 그림과 짧은 글로 이루어진 읽기 편한 그래픽 노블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페이지를 덮고 나면 오랜 시간 여운이 남습니다. 가족과의 사랑과 이별을 옛날 사탕 옥춘당의 잊을 수 없는 빛깔과 향기처럼 잘 표현한 감동적인 작품으로 온 가족이 함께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